안녕하십니까. 지표로 보는 미국 시장의 권혁태입니다. 이십오 년도 시월 삼 주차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추석 연휴 기간이었고요. 미국 정부는 셧다운 되면서 이 데이터가 집계가 안 되어서 여러가지 많은 지표들이 다 스킵되었습니다. 그래도 또 나온 지표 가지고 보면 미국 증시가 지금 거의 엄청난 overshooting에 지금 들어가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. Overshooting 뿐만이 아니라 증시 전반에 지금 뭐 금리 인하라든지 에이아이 투자 붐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인해서 나스닥이나 이런 빅테크 쪽에서 지금 엄청난 자금이라든지 뭐 하여튼 증시가 장난이 아닙니다. 불 붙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. 일단 이 상황에서 레드북 소매 판매 지표 나온 걸 보면 계속 괜찮습니다. 중산층 이상의 소비를 나타내는 이 레드북 소매 판매 지표가 괜찮으면 미국의 어떤 소비나 내수 시장에 큰 문제는 항상 없습니다. 이게 만약에 옛날처럼 쭉 무너지지 않는 한 뭐 크게 문제되지는 않는 상황입니다. 다음으로 삼십 년 담보대출 금리인데요. 금리 인하 기대감 속에서도 지금 금리가 내려오다가 요번에 뭐 이런 지난 정부가 셧다운 되면서 더 이상 추세를 이어가지 못하고 있는 모양입니다. 네, 다음으로 비농업 고용분화 보면은 이게 쭉 내려오다가 갑자기 잠깐 반등하고 다시 계속 하락 추세로 돌아가고 있습니다. 고용 상황이 그만큼 쉬운 게 아니라는 거죠. 요번에 또 정부 셧다운 동안 트럼프 대통령은 공무원을 또 많이 자르겠다고 지금 뭐 엄포를 놓고 있는 상황입니다. 트럼프 대통령 뭐 워낙 어디로 튈지 몰라서 시장에 아무튼 여러 가지 혼란을 계속 만들고 있습니다. 미국 주택가격 지수인데요. 주택가격이 씨피아이의 사십이 퍼센트, 피씨이의 한 삼십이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데 계속 내려오고 있습니다. 금리의 고금리 오 퍼센트대의 그런 경제를 누르는 힘이 이제사 시장의 지표로 나타나고 있봐도 봐도 무방합니다. 주택가격이 하락하면 그만큼 인플레 증가는 약화되고 씨피아이는 일단 뭐 관세 인하로 인한 내수 부분 쪽에서는 가격 상승이 그렇게 이제 좀 둔화될 것으로 보여집니다. 주택가격이 거의 절반 가까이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뭐 올라가고 그러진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.
다음으로 제조업 피엠아이인데 성장세가 이렇게 가다가 이 부분이 이제 요 최근에 나온 두 가지인데 조금 내려와 있습니다. 물론 이제 오십 이상이어서 경제가 활황인 거는 맞는데 성장세가 이제 좀 옆으로 횡보하면서 둔화되고 있죠. 이것도 관세 영향으로 또 이렇게 서서히 시장 경제, 경제 전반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. 지금 서비스 피엠아이도 마찬가지인데 좀 옆으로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와서 둔화되고 있는 모양입니다. 제조업이나 서비스업이나 대체적으로 다 지금 관세의 영향 때문에 좀 안 좋은 모습입니다. 여기서 이제 아틀란타 연은의 지디피를 보면 지디피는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. 지금 수입량이 계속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뭐 지디피는 지금 뭐 형식적으로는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실제적으로는 뭐 가격 상승분이 지금 여기저기 포함이 돼 있어서 지디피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 요번에 또 주택가격이 내려오기 때문에 좀 봐야겠지만 경제가 지금 그렇게 지디피가 올라간다고 좋아할 상황은 아닌 것으로 판단됩니다. 다음으로 졸트 구인자 수인데요. 이십이 년부터 계속 내려오고 있습니다. 물론 그 이전에 이제 돈을 워낙에 많이 푼 게 있기 때문에 그런 효과도 있겠지만 지금 관세라는 게 어차피 개인들 돈을 정부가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트럼프가 아무리 뭐 기업들한테 해가지고 상대 국가에 다 가격 인상분 다 떠넘겨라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미국 기업들에게 압력을 놓고 있지만 그게 말처럼 쉽지는 않을 겁니다. 뭐 특히나 우리나라나 미국이나 반도체 같은 경우는 뭐 범용 반도체 같은 경우는 뭐 우리나라 말고는 구하기도 쉽지 않습니다. 뭐 중국에 구하려고 해도 또 몇 년 있어야 되고 중국에 구한다 해도 지금 미중 무역전쟁 때문에 쉬운 상황도 아니고요. 아무튼 이게 트럼프는 도대체 무엇을 목표로 하고 있는지 잘 그냥 막 사방팔방 여기저기 쑤시고 관세만 뿌려대고 있는데 결국은 미국 경제에 마이너스입니다. 이게 결국 가격이 올라서 침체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. 결국은 뭐 소비자 단에서 부담해야 하는 거고 아무리 그동안 돈을 많이 풀어서 개인, 미국 개인들 지갑에 넣어줬다고 해도 지금 이게 그걸 뭐 다시 꺼내오는 개념일 수도 있겠지만 여러 가지 측면에서 좀 분석을 해봐도 쉬운 상황이 아닙니다.
그래서 지금 정부 셧다운으로 발표되지 않은 지표들을 제외하고 정부 대 발표된 지표만 봤는데 지금 뭐 시장이 금리 인하에 다 기대고 있습니다. 지금 미중 무역 전쟁 저런 것도 다 다시 악화될 조짐이고요. 물론 뭐 몇 시간 전에 트럼프가 이제 또 다시 시진핑 만날 수도 있다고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는데 뭐 항상 그랬죠. 그런데 뭐 에이펙 회담에서 뭐 좋은 소식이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뭐 증시에는 일단 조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조정의 빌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너무 이렇게 급등해왔죠. 금리 인하가 확실시되고 고용지표 악화되고 뭐 경제는 어느 정도 버티고 있고 물가도 상승분이 좀 둔화되고 그렇게 해서 이제 뭐 골디락스 아닌 골디락스 비슷한 상황에서 정, 증시가 흘러왔는데 음 글쎄요. 지금 일단 뭐 다음 주 초까지는 조정이 확실시 되어 보입니다. 그리고 나서는 뭐 또 뭐 있겠습니까? 또 저러다가 또 서로서로 좀 어느 정도 양보하고 휴전, 무역전쟁 휴전하겠지 뭐 이런 쪽으로 갈 게 거의 뭐 뻔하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주초에 횡보나 조정을 더 받고 주 후반으로 가면 상승장으로 다시 돌아가는 그런 양상이 펼쳐질 것으로 분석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